자, 함수는 두 개의 단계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실행을 합니다. 자, 함수는 먼저 정의를 해야 되고, 정의를 했으면 어디선가 호출을 해줘야 돼요. 자, 이 호출한다는 의미는 결국에 실행을 한다. 자, 이러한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정의를 할 때는 function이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정의를 해요. 자, 기본적으로 function을 쓰고 그리고 함수의 이름이 나오면 되고, 함수 이름 다음에는 괄호 열고 괄호 닫고 그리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자, 구조를 잘 보세요. Function. 자, 여기 show라고 되어 있는 게 함수의 이름이고, 자, 이 show 옆에 괄호 열고 닫고 있죠? 그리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자, 이건 문법입니다. 문법. 자, 여기에서 이 함수 이름 부분, 자, 이 부분은, 자, 내가 대괄호 이렇게 쳐놓을게요. 자, 대괄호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의미가 돼. 자, 생략이 가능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름을 쓴다라고 하는 것, 자, 함수의 이름은 내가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괄호 안에, 괄호 안에 들어가는 것을 매개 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요건 뒤쪽에서 다시 얘기를 할 거고, 괄호가 있고 중괄호가 있고 중괄호 안에 실행해야 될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구조가 돼요. 그럼 이것을 함수를 정의한다, 함수를 만들었다. 자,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있는데 뭐냐면 function을 쓸 때 첫 글자 대문자로 쓰면 안 됩니다. 모두 소문자로만 표시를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지금 보면 show라고 하는 함수를 정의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show라는 함수를 정의한 내용을 보니까, 자, 뭘 하라고 되어 있지? document write. 자, 문서에 쓰래. 자, 내용은 show 함수 호출 성공이라고 하는, 자, 이러한 문장 하나를 body에 쓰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는 이것만으로 실행이 되는 게 아니라, 자, 이 함수를 만들었으면 어디선가 함수를 불러야 돼. 그러면 여기서 부르면 돼요. 자, 호출하는 방식을 보겠습니다. 호출을 할 때는 부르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름을 통해서 불러줘야 돼요. 자, 이름 불러주고 뒤에 보면 괄호 열고 닫고 되어 있죠? 그대로 괄호 열고 닫고까지 해주게 되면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여기에서. 여기서 실행이 되면 바로 뭐가? 자, 여기로 올라와요. 여기서. 자, show를 실행하세요. 그러면 함수를 찾아. show라는 함수를 찾아서 이 안에 중괄호에 있는 실행문이 실행이 되면서 여기에 출력이 되는 구조가 돼요. 여기서 이제 의문이 드는 게 몇 가지가 있어. 왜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거지. 굳이. 자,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동일한 작업의 내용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한 뭐 패턴에 의한 변경사항이 있을 때 이것을 일괄적으로 또는 조금 더 쉽게 뭔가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요. 다시 말해서, 자, 나는 이 출력문 하나를 여러 번을 실행을 해야 돼. 중간중간에. 그런 경우에 일일이 내가 document write를 쓸 필요 없이 한 번만 정의를 해놓은 상태에서 show만 계속 불러들이면 돼요. 어디에서든지 간에. 예를 들어서 위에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자, show 함수가 있고요. 이 show 함수 밑에 다시 한번 show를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얘가 밑에 하나 더 생겨요. 한 줄이 더 생깁니다. 자, 실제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에 show를 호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show 호출한 걸 한 번 더 호출하게 되면은 똑같은 게 한 번 더 실행이 된다는 얘기야. 또 실행이 되겠죠. 그러니까 호출한 만큼 계속해서 뭐가 실행이 돼? document write라는 이 문장 자체가 실행되는 거예요. 따라서 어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얘가 작업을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자바스크립트뿐만 아니라 jQuery까지 고려를 한다면 또는 뭐 더 나아가서 다른 자바스크립트 계열 아니면 뭐 객체지향 언어를 한다면 반드시 함수에 대한 개념은 알고 있어야 돼요. 최소한 개념 자체는. 그래서 일단 함수라고 하는 것은 할 일을 정해놓은 할 일의 목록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스케줄이에요, 스케줄. 스케줄을 적어놓고 그 스케줄대로 뭔가 실행을 해야 되잖아, 그지? 그럴 때 이제 해당 함수를 호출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to-do list를 만들어 놓겠지? 오늘의 할 일, 뭐 내일의 할 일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해당 일이 왔을 때 그 해당 일에 해당하는 어, 스케줄을 실행을 하게 되면 이게 바로 함수에 대한 내용과 똑같은 것이 됩니다. 나는 무언가를 할 거야. 정해놓은 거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함수입니다. 그래서 함수는 먼저 뭘 한다? 만든다. 할 일을 만든다. 그리고 나서 부른다. 부른다는 실행한다. 자, 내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면 이름 부른 사람이 대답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개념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정의를 하면 호출을 해야 됩니다. 호출해서 쓰기 위해서 정의하는 거예요. 호출을 하지 않으면 실행이 되지 않아요. 씨에스에스에서는 뭐하고 똑같다? 애니메이션과 키프레임의 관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내용.
자, function show, show라는 함수를 만드는 거고요. 자, 중간에 괄호 안에 아무것도 일단 없습니다. 중괄호 열고 document 점 write show 함수 호출 성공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var view는 show라고 썼어요, 여기. 자, show는 함수의 이름이요. 근데 여기 보면 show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어떤 식으로 되느냐? 함수 자체를 어디에다가 view에다가 싹 대입을 해요. 통째로 저장을 하는 거야. 저장을 하고 나서 자, 실행을 뭘로 하느냐? 여기서는 view라고 실행을 하죠. 변수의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뒤에 보면 뭐가 있어? 괄호 열고 닫기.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함수형 변수, 이것도 객체라고 얘기하는데 함수형 변수를 호출해서 실행을 하게 돼요. 거쳐 거쳐 가는 거죠. 형태를 보면 거쳐서 거쳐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뭐가 발생을 한다? 얘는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고, 밑에서는 document write 해가지고 view라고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은 view 안에 저장된 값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하게 되면 함수 호출 성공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 보면 돼요. 여기. 자, 여기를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 내가 만든 함수의 내용이 그대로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거를 조금 보기 좋게 한다면 뭐 뒤에다가 br 태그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두 줄에 걸쳐서 확인이 되는데, 첫 번째 여기 있는 이 부분은 바로 누구에 의해서? view에 의해서 실행된 거야. 얘는 view에 의해서 일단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document write 이용해서 view라고 하는 변수 안에 뭐가 있냐라고 궁금해서 view를 실행해 보니까, 출력을 해보니까 자, view 안에 function show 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document write 들어가 있다. 그래서 함수의 내용을 통째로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조금 전에 봤던 이 show라는 이름 자체를 변수에다 넣는다는 얘기는 함수 통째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실행 자체를 할 때는 이제 변수에 넣기 때문에 변수 뒤에 괄호 열고 닫고를 이용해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단계 지금 더 옮겨 들어갔죠? 하나 더. 또 이제 왜 굳이 이렇게. 사실상 이렇게 하는 건 이제 좀 더 간소화하기 위한 목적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프로그래밍에서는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서 캡슐화라는 작업을 합니다.
감싸주는 거야. 말 그대로. 그러니까 쉽게 접근을 못하도록 막아주는 거. 외부에서. 그래서 이런 작업을 이제 하나 더 진행을 하게 돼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이 이름이 정해져 있고 호출을 했는데, 호출을 하는 방식에는 자, show라는 함수를 직접 호출하는 방식도 있었고, 그 다음에 함수의 이름만 어디에 변수에 대입을 해서 실행을 할 때는 변수 이름 뒤에다가 괄호 열고를 쓰게 되면 결국에 이것도 뭐가 된다? 함수에 호출하는 것과 동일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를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